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석영입니다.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로 영상을 올리는데요. 어떤 영, 어떤 게임이냐면 바로 근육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 제가 이걸 그냥 깔아서 했는데 그래도 은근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면 여기 위, 어, 여기 위 부분에 눌러보세요. 여기 윗부분에 떠요. 이렇게. 이게 여기, 여기 에너지, 에너지. 여기 보이죠? 여기 에너지, 에너지. 이게 엄청 중요한 건데 이건 엄청 그냥 쓸모가 없어요. 어쨌든 한번 나오면, 어? 한번 뽑아볼까요? 한번 해볼까요? 한번 보도록 하죠. 모바일에서 농사 지으면 달콤한 향의 복숭아, 아스크스 칼들한 참외, 국내산 한우까지. 야, 뭐 게임했는데 뭐가, 뭐가 한우가 와. 아, 오 점 삼. 이거 상자를 봐야 돼. 이거 봐야, 이게 엄청 좋은 거였네. 이게 그 여, 그 여기, 여기 어디냐? 그 목표 달성 이런 데만 들어가면 렉이 걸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좀 힘들어요. 어쨌든 이런 거 다 받아줄게요. 이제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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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아, 이거 여기서부터 진짜 웃겨요. 진짜. 못생겼어 너무. 아, 똥이 안 나오나봐. 일 점 이. 그래도 이게 은근 좋아요. 제가 집, 집을 사, 집을 살려고 해도, 어, 이거 봐야 돼. 이건 봐야 돼 지금. 그것보다 이게 더 나아. 저, 제가 이게, 이런, 이게 나오면 그냥 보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좀 유튜브를 좀 많이 찍으려고 하는데 그게 안 되네요. <coughs> 나가서 돈 받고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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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십 점 이. 와, 진짜 많이 몰린다. 이게 근육을 올릴까? 봐봐, 이럴 때는 이렇게 얼굴이 잘생겼는데. 자산관리에 가서 야영지, 흙집, 이걸로. 여기서 제일, 여기서 제일 좋은, 좋은 집이 어디냐?
자금성 오 점 사. 아, 나 돈이 없어. 그럼 여기서 정승력을 할까요? 아니, 나 그냥 갑바. 아니다, 이게 너무 비싼데? 이십이니까 일단 이런 걸 다 올려주도록 하죠. 어떡하냐. 바로 봐! 바로 봐, 상자. 상자 바로 열어! 와, 힘들다, 진짜. 제가 지금 머리가 좀 아파서 오늘은 제가 그 유튜브를 한 개밖에 못 찍을 것 같고 내일도 한 개밖에 못 찍을 것 같네요, 뭔가. 어쨌든 아, 열심히 열심히 노력할 건데 제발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그래, 제, 제 좋아요, 아니 좋아요란다. 그 제 많은 횟수가 치, 뭐냐 구예요. 조회수가 어떻게 된 일이에요? 네, 제가 아까 제가 그거부터 그거 해줬는데 그거 진짜 이렇게 이렇게 나오면 저도 진짜 어쩔 수가 없어요. 저도 그냥 저도 그냥 영 그냥 욕해서 영지를 먹을까 합니다. 어떨 때는 생각을 할 때 엄청 많아졌다. 오, 엄청 빨리 돼, 엄청 빨리 돼. 오오오오오. <laughs> 아, 아, 스킬 사용. 바로 스킬 사용해, 클라드. 이야, 스킬, 스킬. 스킬 다 사용해. 이거 봐, 일단. 일단 이거 봐. 스킬 일단 다 사용할 거야.
당신의 손끝에서 다시 시작. 마침내 모바일로 파이널 판타지 십오 새로운 재고 지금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다운받.
<coughs> 많이 얻었죠? 돈 백구십 원. 진짜 돈 많이 번다, 나. 나 왜 이러냐? 어, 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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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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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아, 진짜. 시간 날려. 아, 시간 날림.
근육을 다 삼십으로 올리죠, 일단. 어? 뭐야? 삼십 안 되고 걱정됐는데, 이게? 이게, 이, 이, 이게 어떠, 어, 어, 어떻게 된 사, 사, 상황이죠? 여러분. 자, 바로 이걸 봐주면 그냥, 그냥 좋은 돈이 나올 겁니다. 많이. 오, 그래. 많이 나왔네. 식스팩 해주고, 알통 해주고, 팔뚝, 엉덩이, 허벅지, 장단지. 와, 진짜 힘들다, 이거. 와, 몇도 안 돼서 이러냐, 어떡해. 오, 오, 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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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진짜 렉 심하다. 와, 이, 그냥 가뿐이 되네. 사기네, 사기, 사기. 이거 올려주고, 올려주고, 이거 봐줘. 음, 많이 얻었죠? 안 돼? 와, 많이 왜 안 얻었어? 뭘 왜 이렇게 많이 못 얻었어? 야, 타임. 저기요, 님들 타임, 타임, 타임. 야, 이거 엄청 많이 못 얻, 야, 이거 야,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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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그? 아, 버그 걸렸어. 아, 버그, 아. 직업. 취직하자. 돈이 없어. 하팅 모델.
일단 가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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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잘못했다, 잘못했다. 망했다. 야, 보이냐? 야, 얘들로 바로 간다. 야, 야, 석영이 클라드 성크 성크는 아니다. 딱 백, 백이다. 딱. 야, 딱 백이야, 딱. 상점에 가서 이것도 구입해주고. 거의 됐다. 좀, 좀 돈, 어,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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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Nice, 엄청 좋은 거. 빨리 벌리죠, 돈. 오케이. 얼마 안 남았다. 내가 이렇게 보석이라도 쓰면서 이렇게 하냐. 아, 몇 초 남았습니다. 두둥! 뚜뚜뚜뚜 뚜뚜뚜뚜뚜뚜 뚜뚜뚜뚜 뚜뚜뚜뚜뚜. 야, 야, 이건 아니, 솔직히 이건 아니다. 일단 이십오까지 하죠. 어? 오, 근육이 뭔가 좀 생기는 것 같아. 어? 왜 이십사지? 이십오로 해야 되는데. 이상했어. 헛! 내가 이건 하면서 이건 못 볼 줄 알았네. 뭐야 이건. 아니? 겐지랑 한조? 와, 이거 뭐냐? 새로 나온 게임이냐? 어쨌든 이거는 관심이 없으므로. 돈이 마냥 왜 안 벌어지지? 이상한데? 진짜 렉 걸리긴 한다. 많이. 아주 많이 걸리긴 한다.
네, 여러분, 이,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죠. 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면 빨리 끝이 아니라 석영 끝!